목소리가 매력적인 남자, 아싸 중에 제일 잘생긴 남자, 돈미새가 돼버린 남자. 방구석에서 나가길 싫어하고 게임을 무척이나 좋아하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한 달에 고작 몇십만 원밖에 벌지 못하며 타인들에게 조롱도 받았지만 자신의 일에 흥미를 갖고 꾸준히 노력하여 게이머들의 정점, 프로게이머로 데뷔를 하고 오랫동안 무명이었던 개인 방송마저 대기업으로 성장한 존버는 승리한다의 산증인 뜨뜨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뚝딱 첫째, 씨맥. LCK의 초신성 감독이라 불리며 LCK의 2부 리그 챌린저스 코리아였던 그리핀을 1부 리그인 LCK로 승격시키고 팀을 3시즌 연속 LCK 결승, 롤드컵 진출까지 시킨 명장 cvmax, 다들 아시죠? 듬직한 어깨에 카리스마를 풍기는 일류 감독과 방안에서 게임만 하는 히키코모리는 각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씨맥은 전역 후 늦은 나이에 롤을 시작하였고 재능을 보이며 천상계를 찍고 프로에까지 입단하게 되지만 프로에서 큰 두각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순탄치 못한 프로 생활을 마치고 인터넷 개인 방송을 시작하게 되는데 전 프로라는 타이틀과 묘하게 빠져드는 그의 C언어, 어디에서도 보지 못할 광대놀이에 많은 사람들은 빠져들며 프로 시절보다 방송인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리게 되지만 양지가 있다면 음지가 있는 법. 같은 롤을 하는 뜨뜨 역시 극천상계에 서식하며 방송을 하지만 돈미새로 흑화되기 전 밋밋한 그의 방송은 너무나 순한 맛이었고 오랜 기간 20, 30다리에 머물게 됩니다. 성구하는 추신수마저 부러워할 씨맥은 내 눈을 발동, 극학고였던 뜨뜨에게 손길을 내밉니다. 그렇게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사람은 기막힌 동거를 시작하는데 마치 금수저를 물고 태어날 것 같이 생긴 뜨뜨였지만 동거 당시 정말 땡전 한 푼 없었다고 합니다. 씨맥도 넉넉치 않은 형편이었지만 비싼 음식은 못 사줘도 김밥 천국 된장찌개라도 사주는 날엔
어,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어떻게 은혜를 보다.
된장찌개 하나에도 너무 감사해하는 뜨뜨의 반응이 재미있어 씨맥은 매일같이 밥을 사주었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의 반응도 반응이지만 그의 바른 됨됨이에 씨맥은 빠졌고 이렇게 잘생겼는데 인성도 바르고 게임까지 천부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어 언젠간 뜨뜨가 무조건 성공할 거란 믿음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뜨뜨에겐 항상 성공하면 나 먹여 살려야 된다고 했는데 대기업으로 성장한 뜨뜨는 그 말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씨맥은 롤 코치를 거쳐 감독직을 수행하며 대성공을 거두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승승장구를 했습니다. 어느 날 대표의 만행과 씨맥과 몇몇 선수들과의 갈등으로 인해 씨맥에게도 불똥이 떨어지게 되고 롤드컵을 앞두고 돌연 계약 종료와 함께 무기한 출장 정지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씨맥은 억울함과 불합당한 처우에 대해 해명하고자 했으나 그는 C언어라 불릴 정도로 말을 잘 못하기로 유명해 억울한 상황에 대해 해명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때 뜨뜨가 각종 사건의 파일들을 정리하며 도와주고 함께 있어주며 혼란스러웠던 씨맥에게 큰 도움을 주며 과거 된장찌개의 빚을 갚았습니다. 뚝딱 둘째, 배신. 잘생기고 목소리까지 좋아 우리 같은 일반인과는 거리가 멀고 처음 본 사람이라면 그를 다른 세상 사람이라 생각하겠지만 오랫동안, 아니 단 몇 번만이라도 뜨뜨의 방송을 본 팬이라면 그가 생긴 것만 멀쩡하지 우리랑 크게 다르지 않은 히키코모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시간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여자보다는 게임과 돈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며 집에서 외출하길 극도로 꺼려하고 비혼주의라고 선언한 그를 보며 방구석 친구들은 잘생긴 동료의 합류에 오야오를 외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자를 안 만나는 것과 못 만나는 것이란 벽을 체험시키며 되려 방구석 친구들을 좌절하게 만들었으니 그는 여성들에게 이상형 월드컵 1위에 단골 출연하며 심지어 유명 여성 연예인들과도 친목을 다졌습니다. 보겸의 전 그녀로 유명한 걸그룹 출신 크레용팝 엘린과 행복 배그 듀오를 하는가 하면 전세계 K-팝 열풍의 중심에 있는 블랙핑크와는 모바일 배그 광고 방송을 함께하며 초특급 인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블랙핑크와는 비즈니스적인 만남이었다면 그의 진정한 찐팬이었던 유명 가수가 있었으니 OST의 여왕 에일리. 에일리는 게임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으로 탑의 렙은 500 이상이라 알려졌습니다. 배그를 좋아하는 만큼 뜨뜨 방송을 자주 보고 SNS를 통해 팬이라고 밝히며 둘은 배그 듀오로 연을 이어가기 시작. 실제 에일리와 뜨뜨는 합방까지 하며 친목을 이어갔고 둘의 찰떡 케미에 열애설까지 났습니다. 만? 역시 10년차 연예인은 이 정도의 찌라시 정도는 우스운 걸까요? 되려 미소를 보이며 열애설이 싫지는 않다고 재치있게 받아쳤습니다. 뜨뜨와 합방한 유튜브 영상에서 에일리는 반짝 열어! 블랙핑크와 뜨뜨의 영상에선 행복해 보이시네요 라는 질투심이 느껴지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보다 행복한 표정을 짓는 뜨뜨를 본 팬들은 여자를 못 만나는 동료가 아닌 기만자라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무슨 말을 할까?
셋째, 재능. 지금은 탑 칼리스타, 베인을 주로 플레이하며 예티 구간에서 머리 박는 모습을 수시로 보여주며 탑신병자의 면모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지만 뜨뜨는 사실 누구보다 재능러입니다. 방송 초창기 시절 그는 원딜 장인으로 유명했으며 특히 원딜 중에서도 극강의 피지컬을 요하는 드레이븐을 자주 플레이하였고 시즌3, 시즌4, 시즌6에서 챌린저를 달성합니다. 챌린저를 찍을 당시 드레이븐은 187승 89패 67.8%를 기록하였습니다. 보통 한 게임에 빠지다 보면 다른 게임은 소홀하기 마련이지만 전국의 고급 시계 열풍이 불기 시작하며 방구석 게이머였던 그도 자연스레 오버워치에 입문. 오버워치 역시 시작과 동시에 어마어마한 재능을 보였고 러너웨이 소속으로 프로게이머로도 활동을 합니다. 당시 러너웨이의 불완전한 미래를 이어갈 사정이 되지 못한 뜨뜨는 팀을 떠나 전문적으로 개인 방송에 전념하게 됩니다. 또다시 시간은 흘러 시계의 시대가 저물어가고 전국은 배그 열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뜨뜨 역시 배그에 입문을 하지만 게임은 호락호락하지 않고 그의 처참한 배그 실력에 많은 시청자들은 그를 비웃었지만 뜨뜨는 2017년 여름 스트리밍 횟수를 줄이고 오로지 배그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합니다. 약 3개월 정도의 폐관 수련을 마친 뜨뜨는 일취월장한 실력을 보여주었고 자기장 메타를 창시하고 riding shot, C moving 등 정석적인 플레이를 벗어나 독특한 기술들을 선보이며 새로운 패러다임을 불러일으키는 데 공조하였습니다. 주목할 점은 그가 적당히 게임을 잘하는 방구석 게이머 수준이 아닌 롤, 오버워치, 배그 모두 프로게이머 제안까지 받을 정도였습니다.
깨달았다.
넷째, 드라이기? 트위치 코리아의 독단적인 권력 남용으로 뜨뜨와 릴카는 억울하게 viewbot을 사용했다는 사유로 트위치 영구정지가 되었습니다. viewbot이란 매크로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가짜로 시청자 혹은 조회수를 늘리는 프로그램을 뜻하는데, 둘은 1년 이상의 시간 동안 억울함을 증명하기 위해 막대한 금전손해와 정신적 상처를 감당해가며 힘겨운 싸움을 하였고 결국 무고함을 밝혀냈지만 그간의 상처는 어마어마했습니다. 뜨뜨는 친하게 지내던 방송인조차 내막을 알지 못한 채 viewbot을 사용했다며 비아냥거리고 놀렸으며, 뜨뜨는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날 때 가장 먼저 했던 말이 저 viewbot 안 썼어요 라고 할 정도로 극심한 PTSD를 앓았습니다. 정신적 충격에 그는 숙면을 취하지 못했고 아무리 오래 자도 두세 시간, 보통은 몇십 분에 한 번씩 무조건 깼고 다시 잠을 잘 수 없었다고 합니다. 너무 힘든 나머지 그는 소음이 강한 드라이기를 틀고 자는 방법을 택했고, 드라이기를 틀어두면 잠이 깨도 소음이 강하기 때문에 나쁜 생각을 하지 않고 멍 때리게 도와준다고 밝혔습니다. 1년 6개월간의 속앓이를 얘기한 후 서럽게 우는 그의 모습은 그를 보는 시청자의 눈시울 또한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뚝딱 다섯째, 상남자. 잔악괴라 불리며 돈을 사랑하는 그이지만 힘들게 번 돈을 그 누구보다 값지게 쓸 줄 아는 남자였습니다. 2017년 연말 끼니를 거르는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을 밝히며 200만 원을 기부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2019년 4월 강원도에 큰 산불이 났을 당시 강원도 산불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고 싶다는 말과 함께 전국 재해구호협회에 1,000만 원을 기부, 상남자답게 1,000만 원을 flex하며 가장 멋지게 돈을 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뚜루루뚜루뚜루뚜라라라.
잘생긴 외모와 중저음 보이스, 개인 방송인으로 큰 성공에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사람이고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2년 이상 무명 시절에도 꿋꿋이 버티며 노력했고 억울한 사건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버텼기에 지금의 자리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고된 시련도 버텨낸 그이기에 더 오랫동안 방송에서 뵙길 기원하며 오늘은 정글 탓의 달인인 남자 뜨뜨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5가지의 5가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